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삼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 절로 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부족한 사람의 모습 가리우시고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셔서 우리의 마음은 열려지게 하시고 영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듣게 하셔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 축복의 삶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어, 제목을 무엇으로 할까? 또 내용도 정리가 잘 안 되고 하루 종일 씨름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붙인 제목은 사명을 잃어버릴 때라는 제목입니다. 네, 한 해가 시작된 지 벌써 이제 십삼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아직 어, 나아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교회가 폐쇄되고 또 언론에 오르내리는가 하면은 어, 선교센터가 어, 집합금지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수백 명의 확진자를 내고 하면서 세상에서 어, 교회를 향한 시선이 날로 냉소적이 되어가고 교회의 입지가, 입지가 계속 좁아지는 요즘입니다. 아, 이런 현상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성경의 인물 중에서 안타까운 인물을 꼽으라고 한다고 하면은 단연 이 사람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의 주인공 바로 삼손입니다. 그는 어머니가 태중에 잉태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태어나고 또 자라가고 죽기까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을 나신으로, 나실인으로 바쳐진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했던 인물인 것이죠.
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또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도 또한 일생 동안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할 자들인 것입니다. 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사사기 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에 하나님의 사자는 이 태어날 아이 삼손을 위해서 그의 부모 때부터 더욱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어, 그렇게 지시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사사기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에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라고 그의 아내가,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죄악이 가득했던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 넘기셔서 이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억압 속에 살게 하셨다고 본문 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나 사십 년을, 어, 그 블레셋의 억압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거나 돌이켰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예, 이전에 회개하며 구원을 위해 기도하던 모습들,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탄식하던 모습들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찾아볼 수가 없고 죄악에 물들어서 영적으로 무감각하고 완악한 상태로 그들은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러나 이런 중에도 신실한 사람 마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 일을 계획하시고 이제 이들을 구원할 나실인을, 어, 탄생하게 하실 것을 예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삼손이 자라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아, 사사기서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 삼손이 자랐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아이를, 어, 아이에게 임하고 움직이기 시작하셨대요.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따라 행한 결과로 그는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자, 어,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이라는, 나실인이라는 사실을, 어, 그가 잊어버렸을 때 그는 큰 곤-, 곤란과 어려움을 겪게 되고 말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입어서 하나님께 바쳐진 우리 성도들, 우리 성도들이 자기의 신분을 망각하고 결, 곁길로 나아가게 될 때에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되느냐, 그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는 나실인이면서도 이방 땅 딤나의 여인을 아내로 맞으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방인과 통혼을 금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육체적인 욕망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 행하는 풍조에 깊이 젖어 있었다는 것을 이 삼손의 결혼 기사를 통해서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당시 삼손이 거주하던 이 소라 땅은 블레셋의 접경 지역이라고 그래요. 그는 어릴 때부터 그 블레셋의 문화를 보고 자라오면서 상당 부분 그 블레셋의 문화에 동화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당시 이방 땅은 어떤 땅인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살고 있었고, 우상을 섬기는 문화는 성적으로 문란한 문화였기 때문에 예, 그곳에 살고 있는 이방 여인들은 화려하게 보이기 위해서 자신을 어, 갖가지 귀금속으로 꾸미고 아름답게 치장하는 그런 풍습이었어요. 그러기에 이 젊은 어, 삼손이 정욕을 못 이기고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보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보는 것을 가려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사기 십사 장 사 절 말씀에 의하면 그의 결혼의 의도는 블레셋을 치려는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아, 이 성경 말씀을 보면 그건 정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건 하나님께서 낫다라고도 얘기하는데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블레셋을 치려고 어, 내가 블레셋을 치려고 하는 목적이야 하면서 이방 여인을 결혼하려고 하는 그 삼손의 그 옳지 못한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블레셋을 심판하신다는 뜻이지 그 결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정당한 것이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해석을 잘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목적이 아무리 예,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수단이 정당하지 못할 때에는 많은 시행착오와 혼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 그 삼손의 결혼은 실패로 끝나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사사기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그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개인의 감정적 복수에 사용하게 됩니다. 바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예, 그 행위를 보복하기 위해서 여우를 삼백, 삼백 마리나 잡아다가 그 농작물을 다 불태우는데 자기 힘을 썼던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힘, 그것을 자기가 복수하는데 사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힘과 능력은 이스라엘 민족을 블레셋의 압제에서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었는데도 그는 하나님이 주신 목적에 합당하지 않게 합당하게 사용하는 사용, 마땅히 사용해야 할 그 능력을 엉뚱한 데 사용하게 되어진 것이죠.
이렇듯 허물이 있는 삼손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그의 허물을 통해서도 그를 버리시지 않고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을 실현해 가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그런 그를 내치셨다 하는 기사가 없지요. 예, 그런 그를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워했어요. 그렇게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를 사사로 세우셨고 사용하시고 있는 그는 이제 블레셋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돼요. 그래서 사사기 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 한 사람을 잡으려고 군대를 대거로 동원해서 어, 치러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을 두렵게 했던 것입니다. 네, 삼손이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하나님의 영의 힘을 입어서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였다 하는 기사를 통해서만도 봐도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하기에 충분한 존재인 삼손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이 두려워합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해요. 그런데 왜 세상이 교회를 깔, 깔보죠? 왜 세상이 믿는 사람들을 업신여기죠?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능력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 있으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런데 그 삼손은 여전히 어떤 사람이에요? 허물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여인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결혼이 한번 실패했는데도 다시 이방 땅 가사에 가서 거기에서 한 기생을 만나고 거기에서 밤을 보내려고 하다가 죽음의 위기를 맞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때도 그 성의 문짝을 뜯어가지고 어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의 위기를 모면하고 나왔는데도 그는 뉘우치고 돌이키지 못해요. 그 일이 있고 얼마 후에 또 소렉 골짜기에 살고 있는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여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이죠. 결국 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된 그는 성별한 하나님의 헌신의 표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신이 떠나가심으로 무기력하고 어, 힘이 없는 존재로 블레셋의 포로가 되어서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맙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 하반절 말씀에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삼손은 블레셋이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잡으러 올 만큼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떠나신 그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성도가 믿음의 표를 잃어버리게 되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되어지고 어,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조롱거리가 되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성도의 표가 무엇일까요? 성도의 표는 바로 신앙의 양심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라고 어, 말씀하고 있어요. 집사를 세울 때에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를 세우라 라고 디모데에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어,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신앙에 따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세상에서 버려져 밟히게 되고 조롱거리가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과연 어디 있느냐? 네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이라 라고 우리를 조롱하기를 잘합니다. 네, 삼손은 이제 조롱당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억압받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사사기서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떠나가신 그 삼손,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어지고 눈이 뽑혀지고 어, 맷돌을 돌리는, 우리가 가정예배 시간에 나눴듯이 이 맷돌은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맷돌이 아니라고 했죠. 커다란 맷돌이에요. 짐승이 끄는 맷돌, 짐승 취급을 받는 거죠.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네, 이러한 그의 삶은요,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을 사랑하며 섬김으로 선민으로서의 거룩성을 상실하고 하나님께서 떠나가심으로 블레셋의 압제를 받는 당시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떠나셨다는 것은 힘과 권능을 거두셨다는 것을, 즉 성령의 능력이 떠나가셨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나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했던 삼손은 그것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육 장 이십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 어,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이에요. 말로는 자신들의 믿음을 끊임없이 말하지만은 실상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기보다 자신의 이익에 관계된 일이나 세상적인 교제에 더 관심을 기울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책망하셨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이라고 자부하면서 자신들의 신앙적인 행위들을 자랑했지만은 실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또 하나님이 자기들 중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배척하고 어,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도록 부름받았던 나실인 삼손은 자신의 사명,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야 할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정욕을 따라서 이방 여인들을 탐하며 살았습니다. 사명을 잃어버리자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과 보복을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잘못된 삶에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잘못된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가셨음에도 그 살, 슬픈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처지를 자각하지 못하고 조롱거리가 되고 삼손의 그 삶이 비참한 짐승과 같은 삶으로 어, 그렇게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성, 성도로 부름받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항상 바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며 그들의 경건한 삶을 보고 따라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했던 사람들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늘 찬양하고 그 삶에서 사람들에게 늘 칭찬을 들어요. 아, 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저 사람들만 같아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구원의 역사들이 막 일어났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세상에 사람들로 하여금 칭송받게 하고 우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찬미되어짐을 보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삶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게 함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